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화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아담이 너무나 감사했대요. 우리 남편들 아내 만났을 때 어땠어요? 만나게 하신 하나님이 감사하셨습니까? 아, 제가 김영래 집사님, 유권사님 아내로 맞이할 때 어떠하셨어요? 우와, 저렇게 대답을 해야 돼. 저도 환상적이었어요. 에, 너무나 감사해서 하나님께 물었답니다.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하와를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 하셨대요. 이렇게 그래야 너가 사랑할 거 아니야. 그래서 또 물었대요. 하나님, 하와를 왜 그렇게 착하게 만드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야 너가 아끼고 살 거 아니야. 또 물었대요. 그런데 하나님, 제가 하와를 가만히 보니까 좀 맹해요. 왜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을까요? 그래야 하와가 너와 살면서 너를 사랑할 거 아니야? 이랬답니다. <laughs> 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사랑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래도 사랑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놀라운 복들이 많죠. 근데 인간을 인간되게 하는, 인간을 존엄하게 하고 더 가치 있게 하는 복이 있어요. 그게 뭔가? 바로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겁니다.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뭔가 더 좋은 걸 하려고 선택하고 계획할 수 있는 거예요. 몇 년 전에 이세돌과 알파고가 바둑 시합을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 이길 것 같았어요? 그때? 바둑에 별로 관심 없으시구나. 저는요, 이세돌이 이길 줄 알았습니다. 이세돌도 말했어. 내가 오 대 영 또는 사 대 일, 사 대 일로 이긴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바둑이라는 게 그냥 연산 능력을 따지는 게 아니잖아요. 한 수 두면 그 다음 수가 만변을 가져오는 게 바둑이에요. 그냥 어떤 답을 찾아내는 게 아니라 답이 수도 없이 많은 거, 그 바둑. 그래서 저는 이세돌이 이길 줄 알았는데 사 대 일로 알파고가 이기고 말았습니다. 오, 좀 충격이더라고. 와, 인공지능이 이렇게 뛰어나다니. 그 다음, 그 당시 그 바둑의 세계 일 인자 커제, 중국 사람인데 알파고와 역시 대결을 했습니다.
거제는 오 대 빵으로 <laughs> 이세돌은 한 번은 이겼는데, 네, 알파고가 학습을 더한 거예요. 오 대 빵으로 알파고가 이겼습니다. 그 다음 세계에서 기고 난다는 바둑으로 다섯 명을 추렸어요. 이 사람 한 바둑으로 따지면 한 사십 단쯤 돼요. 사십 단. 굉장하죠. 오 대 일로 알파고와 시합을 했어요. 누가 이겼을까요? 알파고가 이겼어요. 오 대 일로 붙었는데 돌을 던졌어요. 바둑에서 돌을 던진다는 건 도저히 이길 수 없다. <laughs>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 그런데 요즘은 인공지능이 더 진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수년 동안 노력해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사람이 몇 달 고생해서 해야 될 것을 인공지능은 어떤 분야에서요 금방 해내. 금방. 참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사용해서 봐서 그렇지 사용하다 보면 깜짝 놀란 것들이 너무나 많죠. 그렇지만 봐보세요. 인공지능이 아무리 앞으로 발달을 해도 인간, 인간의 존엄성을, 인간의 가치를 따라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인공지능에 없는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들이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 중에 하나가 첫째는 감정이잖아요. 감정. 감정이 있어서 사랑하는 거예요. 감정이 있으니까 자식 일이 안타깝고 평생 붙들고 도와주고 싶고 불쌍하고. 감정이 없어 보세요. 그런 게 되겠어요? 물론 감정이 있기 때문에 위험성도 있죠. 화내고 짜증내고 미워하고. 그렇다고 해서 인간에게 감정을 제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주 좋은 땅인데 비가 와서 아주 메마른, 그래서 아무것도 잘할 수 없는 그런 땅처럼 인간이 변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인간답지 않게 돼버린 거죠. 인간은요, 인공지능이 갖지 못한, 그리고 다른 피조물이 갖지 못한 이 첨단 감정체제를 갖추고 있죠. 물론 인공지능도 감정을 표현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학습해서 배워서 그렇게 하는 것뿐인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거, 바로 자유의지죠. 여러분께 하나님께서 자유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할까? 어떻게 더 멋지게 살까? 고민하고 계획하는 거예요. 자유의지를 주셨으니까 먹을 때도 뭘 먹을까? 옷을 살 때도 어떤 옷을 입을까?
물론 때로는 귀찮고 힘들지만, 그러나 자유의지는요, 너무나 귀한 복인 것이죠. 그래서 인간에게 자유를 박탈하면 인간의 존엄성이 상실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헨리가 했던 말이 있어요. 나에게 자유를 달라. 그렇지 않으면 죽음을 달라. 그런 여러분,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주셨고 내가 그걸 가지고 뭔가를 계획하고 선택할 수 있다. 감사하면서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런데 인간의 자유의지는 양날의 칼과 같잖아요. 잘 사용하면 너무나 큰 복입니다. 너무나 좋은 거예요. 더 멋지고 인간을 더 아름답고 더 위대하게 만들어줘요. 그러나 잘못 사용하면 그 자유가 인간을 파멸로 이끕니다. 아담과 하와를 봐보세요. 자유의지를 주셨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말죠. 그 결과 복을 상실하고 영생한 존재가 죽는 존재가 된 거예요. 자유를 가지고 잘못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사망에 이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자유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인데 그것을 잘못 사용하면 우리 인생들에게 아주 치명타를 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를 내 마음대로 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자유가 있다고 욕하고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눈이 있다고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발이 있다고 가고 싶은 거 다 가고, 하나님이 힘을 주신다고 뭐 그 힘으로 내 멋대로 살고, 이런 건 자유가 아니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자유는 뭔가? 하나님 안에서 사용해야 될 자유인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사용할 자유, 이게 자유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 말씀 밖으로 절대 나가면 안 돼요. 자유를 누릴 때 반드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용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것이 복이 되고 생명이 되고 함께 사는 사람들에게 덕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는 말이죠. 그래서 그 자유가 말씀 밖으로 나가면 자유라고 하지 않아요. 그 자유가 하나님 말씀 밖으로 나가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뭐가 돼요? 죄가 되죠. 죄. 그건 자유가 아니에요. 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인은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안 됩니다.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죠. 아담이 말씀 밖으로 나가서 자유를 누렸는데 그 결과 너무나 잘 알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그 후손들도 봐보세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했습니다. 욕심에 끌려 살고 참지 못하고 정욕을 따라 살았어요. 그 결과 창세기 육 장을 보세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육신이 됐다 그래. 육신. 육신이 됐다.
그래서 세상은 포악하고 강포가 가득한 세상 되고 만 거예요. 즉 죄의 종이 되고 만 거예요. 자기는 자기 마음대로 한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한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가 않아요. 욕심의 종으로, 정욕의 종으로, 욕망의 종으로 산 거예요. 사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기가 그 시대가 왜 이렇게 무질서하고 세상이 개판인 거, 왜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 안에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몰려가서 뺏어오고, 그래서 폭행을 하고, 그렇게 돌아온 아내를 무자비하게 대하고 남편, 한 지파를 거의 멸절시켜버리고, 심지어는 레위인인데 돈을 많이 주니까 한 가문에 또 한 지파에 우상 숭배하는 제사장이 되고, 레위인인데 하나님이 그런 세상을 구원하고 세우신 사사, 특별히 특별한 재능으로 특별히 구별해서 세운 사사 삼손 보세요. 사사 중에 나신으로 세운 사람은 삼손이 유일합니다. 그런 혼탁한 세상에 하나님 백성이 어떻게 사는지 보여주라고 나신으로 세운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다른 사람에게 주시 않는 놀라운 능력을 주셨어요. 그런데 그런 삼손이 어떻게 합니까? 육신의 정욕을 따라가잖아요. 육신의 정욕을, 그 힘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두 눈이 뽑히고 연자맷돌을 돌리는 신세로 전락하잖아요. 여러분, 사사시대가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한 거예요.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사사시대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날도 똑같아지는 거예요. 부부 사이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한번 해보세요. 나는 그냥 내 옳은 대로 하겠어. 부부 사이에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옥이 되는 거죠. 지옥. 남편들은 아내를 왕비님으로 모시고 살아야 돼요. 왕비님으로. 그래야 편하고, 아내는 남편을 왕처럼 모셔야 되죠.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겠다. 에, 힘든 가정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제가 담임 목사라고 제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내 뜻대로 해야 돼! 그러면 당에서부터 맨날 부딪히겠죠. 투쟁하고 싸우고 다투고. 예. 여러분, 인간이 자기 성향에 옳은 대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자유는 그래서 덕이 되고 사랑이 되게 하나님 말씀 안에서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물고기의 참다운 자유는 물속에 있지요. 우물물이 좁다고, 나는 왜 이런 곳에서만 맨날 살아야 되냐고, 밖으로 나가겠다. 그래서 물 밖으로 나오면 물고기 어떻게 될까요? 죽지요, 저거. 그래서 물고기의 참된 자유는 물속에 있어요. 물속에. 물이 그를 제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 물속에서 생명이고 참된 자유가 있는 거예요. 나무의 자유도 땅속에 있는 겁니다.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한 곳에 있고. 그렇지만 그 안에 있어야 꽃도 피고 열매도 맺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인간의 자유도 그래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있어야 돼요. 말씀 안에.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 주신 자유로 가지고 절대로 말씀 밖에 나가지 마세요. 사단은 오늘 또 여러분들 유혹할걸요. 아담과 유혹했습니다. 자유의지 주셨잖아요. 선택할 수 있잖아요. 선택. 이게 유혹한 거예요. 그럴듯한 걸로 하나님처럼 될 거라고. 오늘날도 유혹 안 하겠습니까? 그러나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그럴듯하고 환상적인 것을 제시해도 말씀 밖으로 나가는 그 자유는 파멸입니다. 파멸. 그러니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말씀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봐보세요. 둘째, 하나님 주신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랍니다. 십삼 절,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 여기서 말하는 육체는 단지 우리의 몸을 의미하지 않아요. 사르크스라는 헬라어인데 죄된 육체의 소욕을 의미합니다. 타락한 인간의 욕구를 의미해요. 술에 중독되면 우리 몸은 알코올을 요구하죠. 미친 듯이 강을 알코올에 딸려. 안 먹으면 이제 뭐 굉장히 힘들고, 밥은 안 먹어도 되지만 술은 먹어야 되죠. 저는 알코올에 중독된 사람을 봤어요. 이게 점점 먹으면 이렇게 피폐해집니다. 피폐해져. 그리고 몸도 망가져요. 병원에 갔거든요. 집사, 그 집사님이었어요. 교회를 물론 거의 잘 안 나오지만 에, 병원에 갔죠. 이제 몸이 막 의지대로 한다니까. 그 의사분이 그랬어요. 더 먹으면 죽는다고. 이 집사님이 얼마나 참았을까요? 얼마나 참았을까요? 참았어요, 처음에는. 근데 참지를 못하더라고. 조금 참았는데. 그리고 술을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 죽는다고 하는데 먹더라고. 그래서 진짜로 죽었습니다. 죽었어요.
근데 인간이 죄에 중독되면 그래요. 죄의 소욕에 끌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는 것은 바로 그런 우리 몸이 타락해서 죄로 물들어서 나오는 그 육체의 소욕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육체의 일이 무엇인지 십구 절에 오늘 너무나 잘 알죠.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음행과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과 투기와 방탕함. 하나님은 하나님 주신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육체의 기회로 삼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이십일 절 후반절 보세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기록합니다. 이건 그냥 표현을 좋게 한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 지옥이죠. 죽음 후에는 딱 두 가지 길밖에 없어요. 중간 없어요. 천국 아니면 지옥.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긍정적으로 이것을 표현한 거예요. 부정적으로 표현하면 너 지옥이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아담도 보세요. 하나님 주신 자유로 말씀 밖에 벗어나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사망에 이르렀고. 노아 시대 사람들 봐보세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잖아요. 그래서 육신이 됐다고 성경은 말한 거예요. 육신이 됐다. 하나님 보시기에 지면의 모든 사람들이 육신이 됐다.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도 역시 심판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보혈의 피 흘려 죽게 하셔서, 그래서 죄의 종이었는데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신 거예요. 이제는 죄의 중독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죄의 소욕만 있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소욕만 있는 게 아니라 성령의 소욕이 있잖아요. 이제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육체의 기회로 삼으면 지옥이라는 겁니다. 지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로 뭔가를 계속 선택하면서 살았습니다. 너무나 감사하죠. 너무나 감사해요. 오늘 점심도 예, 그러잖아요. 뭔가 선택해서 먹을 수 있잖아요. 반찬을 먹어도 순간순간 이번에는 이것 먹고 저것 먹고, 예, 딱 정해준 대로 먹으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에는 김치, 이번에는 국, 이번에는 밥, 이렇게 딱 정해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게 선택하면서 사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거예요. 계속. 하나님 그런 복을 계속 주실 거예요. 그러나 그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자유를 누리는 걸로 끝나지가 않아요. 책임이 따라요. 그러니 여러분, 한번 여러분 인생을 살펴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는데, 너무나 큰 걸 주셨는데 그 자유 가지고 내가 혹시나 육체의 기회로 삼고 있지 않는지, 그런 것들 없는지 한번 살펴보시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거 주셔서 인간되게, 인간을 존엄하게, 더 가치 있게, 그리고 더 멋지게, 더 계획하면서 노력하면서 살려고 자유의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계획하면서 뭔가 노력하면서 땀 흘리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인간이. 그런 자유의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주셨는데 그걸로 혹시나 그렇게 복되고 귀한 걸 주셨는데 육체의 기회로 삼고 있지 않는지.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의지 복이 되도록 사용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절대로 오늘 말씀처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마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사용해야 됩니까? 오늘 십육 절에 나오죠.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겠다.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거예요. 성령이 원하는 걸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나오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내가 성령을 따라 선택을 하면 내가 사랑의 사람이 됩니다. 인내의 사람이 돼요. 평화의 사람이 돼요. 자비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셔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어요. 누가 나를 힘들게 해도 그 사람을 사랑할지 미워할지 내 선택이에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자극을 해도 오늘 어쩌면 여러분 나가다가 누가 자극할 수 있어요. 가시, 가시덧친 말로 말할 수 있어요. 그래도 선택할 수 있어요. 내가 좋게 말할지 같이 해야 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혹을 한다고 해도 그 유혹을 물리칠 수도 있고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예배하는 것도 그래요. 아무리 예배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다른 거 포기하고 예배할 수 있고, 뭐 내가 오늘 한 번쯤 빠져 이렇게 선택할 수 있어요. 오늘 예배를 해도 그래요. 어떻게 할지는 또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정성을 다할지 그냥 대충 할지. 찬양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도록 할지 대충 할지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성령의 소욕을 선택할지 육체의 소욕을 선택할지 내 책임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 장 일 절. 읽지는 않았는데 오 장 일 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무슨 말이에요? 육체의 소욕을 따라서 다시 종의, 죄의 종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보혈의 피를 흘리고 죽으셨습니까? 왜 죽으셨을까요? 육체의 일을 멸하려고 죽으셨다고 합니다. 육체의 일. 신앙의 눈으로 보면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대 예수님만 죽은 게 아니야. 나도 그 십자가에서 함께 죽는 거. 이게 영적으로 보면 이게 그리스도인이야. 주님이 죽을 때 주님만 죽는 게 아니야. 죄에 대해서 나도 죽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라고. 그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라고. 예수의 사람. 왜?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함께 죽은 거예요. 그 육체와 함께. 그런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라고 오늘 이십일 절은 정의합니다. 그렇게 죄에 대해서 죽은 자가 되었기에 오늘 오 장 일 절에 말한 거예요. 하나님 주신 자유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십삼 절 다시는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뭔가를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 자유를 가지고 육체의 기회를 따르지 않기를 축원드립니다. 성령을 선택하셔요. 성령을. 그러면 그 자유가 여러분들에게 생명이 될 겁니다. 사랑이 되고 덕이 되어서 함께 사는 사람들도 행복할 거예요. 그러니 성령을 따라 선택하는 우리 골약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마음에 새겨서.